자, 다음 문항 보겠습니다. 3차 함수 fx하고 실수 t에 대해서 곡선이 얘하고 만나는 교점의 개수. 여러분들 교점의 개수는 뭐랑 똑같아? 실근의 개수랑 똑같죠. 같다라고 하시면은 실근의 개수. 그래서 fx는 마이너스 x 플러스 t라고 해가지고 마이너스 x를 이항해서 이렇게 하시면 그냥 t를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넣으시면 x세제곱 플러스 x는 t라고 해서 이 왼쪽에 있는 함수를 y라고 해서 그래프 그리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기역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y prime은 3x제곱 플러스 1이기 때문에 얘가 양수야. 그러면 그래프가 계속 증가하는 요런 그래프인데, 다시 증가하는 요런 그래프인데 화살표 그리려고 했어요. 이게 만약에 y equal t를 이렇게 그린다고 하면은 얘를 이렇게 위아래로 막 움직여도 그대로 하나죠. 그래가지고 요거는 상수함수라고 할 수가 있죠. t값에 따라서 한계가 되는 거니까. 그래서 기역은 맞다는 거 알 수가 있어요. 그죠? 자, 다음 니은 볼게요. 3차 함수 fx에 대해서 fg가 0이면, 즉 교점의 개수잖아. 얘가 교점의 개수. 그렇기 때문에 니은 자 봅시다. 요 놈을 내가 hx라고 해봅시다. Hx. 그러면은 hx가 교점의 개수 3차 함수니까 교점의 개수가 두 개이려면 이렇게 돼야 되겠지. 그래서 이게 뭐 y equal t라는 걸 의미하겠죠. 그러면 여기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은 세 개가 있는 t 값이 반드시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디귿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, 아, 니은. 디귿 상수함수이면은 그 값이 존재하지 않는다. 디귿 상수함수가 되려면 이 fx 플러스 x가 어떤 함수면 돼? 교점의 개수가 하나, 항상 하나이려면 삼중근인 그래프 요거지. 또는 뭐 이렇게 돼도 상관없고, x세제곱이 제일 편하겠죠. 그러면 하나만 나잖아, t값에 따라서. 그래서 이걸 이항하시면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x인데 이거 3분의 2라면 편할 것 같아, 반례로. 그러면은 우리가 좀 미분하기 좋거나 딱 3분의 1로 묶으면은 x세제곱 빼기 3x니까 뭐 하기가 좋아? 비율 찾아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리기 좋지. 이거 같은 경우는 극대극소가 존재하죠. 그죠? 3차 함수 fx가 요놈 요놈 요놈. 그렇기 때문에 디귿은 틀렸죠. 반례가 이렇게 충분히 있으니까 반례를 잘 들 줄도 알아야 돼요. 네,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